다음 달이면은 그 새 학기가 시작이 되죠.
네.
그런데 서울 동작구 흑석동에는 고등학교가 없어서 통학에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이 많다고 합니다. 사연이 어떤 사연이 있는지 제가 직접 주민들을 만나봤는데요. 영상으로 함께 확인해 보시죠. 재개발로 새 아파트가 들어선 서울 동작구 흑석동입니다. 이곳엔 이천십팔 년까지 오천 가구가 유입됐고 이천이십육 년이면 만여 세대가 입주합니다. 하지만 고등학교가 없어 학생들이 원거리 통학을 하고 있습니다. 학부모들의 걱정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저희 아이가 고등학교 이제 배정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아무리 가까워도 사십 분이에요. 버스가 한 번에 가지 않는 경우도 있거든요. 엄마 아빠가 등하교를 시켜주거나 같은 학교 아이들을 모집해서 봉고차 같은 걸 이렇게, 이렇게 수배를 해가지고 또 등하교를 해야 되거든요. 아이들이 공부하는 것도 힘든데 등하교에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에너지를 뺏긴다는 점. 사실 엄마들도 멀리서 애가 왔다 갔다 하니까 전 마음이 굉장히 불편하고,
저희 아이 같은 경우도 친구들이랑 이제 흩어져야 되는 게 굉장히 좀 많이 섭섭해하는 상황이고요. 학부모 입장에서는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출퇴근 시간에 등하교를 잘 할 수 있을지 이런 게 굉장히 많이 걱정이 되기도 하고.
아이가 초등학교 고학년이라서 이제 곧 중학생이 되는데요. 고등학교 없으니까 차라리 그럼 중학교 전에 이사를 가가지고 거기서 좀 적응도 하고 친구를 사귀어서 고등학교를 중학교 친구들 같이 가면 좋겠다 이런 바람이 있죠.
십이 구 참사 후로는 출퇴근 시간 만 원인 버스나 지하철을 이용하는 것도 걱정됩니다.
퇴근 시간이니까 사람들이 대중교통에 많이 몰려가지고 제가 내려야 할 역이 아닌데도 사람들한테 떠밀려서 내릴 뻔한 적도 있고, 반대로 내려야 할 역을 그냥 지나칠 뻔한 적도 있어가지고 많이 긴장도 되었고 무서웠던 경험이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흑석동 재개발 구역 내 학교 부지가 기부 체납돼 당초 이천이십오 년쯤 관악구 고등학교가 이전할 예정이었지만 관악구 주민들의 반대로 이전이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학교 설립이 난항을 겪으면서 학교 부지엔 철거 안 된 빈집들만 남아 있습니다. 저는 지금 흑석동에 고등학교가 들어설 학교 부지에 나와 있습니다. 당초 이천이십오 년 개교를 목표로 했지만 이 보시는 것처럼 착공조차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곳 주민들의 바람은 하나입니다.
부지도 있고 의지도 있고 주민들도 다 원하고 있는데 왜 학교가 안 들어오고 있는지 이해가 안 되고요. 신설이든 이전이든 빨리 추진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아이들이 너무 불쌍해요.
이전이든 신설이든 저희 아이가 다닐 때 그 전까지는 좀 학교가 들어섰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당장 흑석동에 고등학교가 들어와도 진학을 할 수는 없는데 후배들이라도 쾌적한 교육 환경에서 공부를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친구들과 안전하게 학교에 다니길 바라는 학생과 학부모의 바람은 언제쯤 이뤄질 수 있을까요?
네, 흑석동에 사는 학생들, 고등학교가 그 지역에 없어서 먼 거리에 있는 학교로 통학을 하고 있는 실정이네요. 학교 가는데 가까워도 사십 분 이상이 걸린다고 한 학부모님이 말씀을 하셨는데 어, 강경지 기자, 언제부터 이런 문제가 발생한 건가요?
예, 흑석동의 경우에는 이천팔 년 재정비 촉진지구로 지정된 직후부터 고교 부족 문제가 불거졌습니다. 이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뉴타운 지정 후에 재개발 재건축이 대규모로 이루어지면서 인구가 늘었고 학력 인구도 늘어났지만 정작 고등학교가 없어서 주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흑석동에 있던 중대부고가 강남구 도곡동으로 이전한 후 흑석동에는 일반고도 없는 상황입니다.
네.
네, 그리고 역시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요. 십팔만 가구가 사는 동작구의 고등학교는 특수고등학교를 포함해 일곱 곳에 불과합니다. 인근 관악구나 서초구에 비해서 훨씬 적습니다. 일반 고등학교의 경우 동작구는 여섯 개인 반면 인근 관악구는 열두 개입니다. 동작구에는 흑석동 외에도 노량진동에도 재개발이 추진 중이라서 향후에도 학교 부족 문제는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저도 영상을 같이 봤는데 그 궁금한 게 있어요. 학교 부지가 마련이 돼 있는데 정작 현장에는 뭐 착공이 전혀 되지 않았고 뭐 주택이나 건축물도 철거되지 않고 그대로 있는 상태더라고요. 왜 진행이 되지 않은 걸까 궁금합니다.
네, 리포트 내용에서도 잠시 언급은 됐는데요. 지난해 서울시 교육청이 사실은 학교를 균형 있게 배치하기 위해서 관악구의 한 고등학교를 흑석동으로 이전하는 방안을 추진을 했습니다. 하지만 관악구 주민들이나 학부모들이 반대해서 협상이 지금 중단된 상태입니다.
네, 영상 보니까 이사를 고민하는 주민까지 보였는데 흑석동 주민들이 서울시 교육청에도 청원에 넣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서울시 교육청에서는 어떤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까?
네, 청원에 대해서 서울시 교육청은 이 대규모 재개발 재건축이 진행되는 동작구 일대의 고등학교 필요성은 공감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를 실현하기 위해서 적극 노력을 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어, 시교육청은 학교를 균형 있게 배치하기 위해서 지난해 학교 이전을 추진했지만 지역사회의 합의가 이루어지지 못한 상황이라며 학생들이 만족할 만한 대책이 나올 때까지 관계기관과 지역사회 등과 협력해서 방안을 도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음. 그런데 이렇게 그 흑석동 사례처럼 학교가 부족해서 더 지어달라는 곳들도 있지만 반대 상황도 요즘 있잖아요. 학교는 있는데 학생이 없어서 학교가 없어지는 곳들도 있다고 하던데요.
네, 그렇습니다. 흑석동 같은 재개발 지역이라든가 또는 신도시에는 학교 신설 요구가 잇따르고 있죠. 하지만 전국적으로 학생 수가 감소하면서 문을 닫거나 통폐합하는 학교는 늘고 있습니다. 서울도 예외는 아닙니다.
음.
네, 결국 이런 학교 부족 현상 배경에는 저출산 여파로 학령 인구가 줄어드는 문제가 있기 때문인데요. 어, 문제가 이런 현상이 어, 지방이 아닌 서울에서도 감지되고 있다는 건데 서울 외 다른 지역들 상황은 어떻습니까? 서울의 다른 지역들은요?
예, 지방교육재정 알림이 자료를 보면요. 전국 초, 중, 고등학교의 경우 지난 천구백칠십육 년부터 지난해 삼월까지 총 삼천팔백여 개의 학교가 문을 닫거나 통폐합을 했는데 이 가운데 서울은 세 개 교가 해당이 됐습니다. 예, 서울의 경우에는 도봉구의 도봉구가 내년 폐교해서 지난해부터 신입생을 받지 않았고 서울 영강초, 화양초등학교도 폐교가 됐습니다.
네, 학교가 폐교된 게 이제 학령 인구가 급감한 것이 이유인데 어, 서울 초등학교 신입생이 이천십구 년부터 사 년간 칠만 명대였다 이런 통계를 봤는데 올해는 육만 명대까지 떨어졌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정부가 교사 임용도 줄이고 있는데 올해 서울 공립초등학교 합격자 지난해의 절반 수준으로 이렇게 떨어졌다고 합니다.
음.
어, 조금 더 이제 들여다보면은 지역별로 편차가 큰데 이천이십일 년에 서울 시내 초등학교 학급당 학생 수 봤더니 송파구의 이제 어떤 한 버들초는 어, 학급당 학생 수가 삼십사 점 육 명.
네.
그런데 이제 강서구의 뭐 개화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팔 점 사 명이었단 말이죠.
오.
어, 결국 통폐합되거나 또 남녀공학으로 전환되는 학교들도 나오지만 보시는 것처럼 흑석동처럼 학교가 부족한 곳도 있습니다. 교육당국 입장에서는 전체적인 균형을 생각해야 되니까 고민이 깊을 수밖에 없을 텐데 앞으로 어떤 대안들이 더 논의될 수가 있을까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그 재개발 지역 등 신도시에서는 학교 부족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아파트가 들어와서 학령 인구가 늘어나는 곳은 학교를 새로 만들어야 한다는 전문가 지적이 있습니다. 동시에 초등학교는 이 작은 규모로 짓더라도 중고등학교는 원거리 통학이 불가피하다는 사실을 주민들에게 미리 알릴 필요가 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또한 그 서울시 교육청이 추진하고 있는 서울형 통합 운영 학교인 이음학교도 대안이 될 수 있다라는 지적이 있습니다.
아, 네, 방금 이음학교 강경지 기자가 말씀해 주셨는데 초등학교만 있는 게 아니라 초등학교랑 중학교가 같이 어, 운영이 되고 중학교랑 고등학교가 이렇게 같이 급이 다른 학교가 통합돼서 운영하는 이음학교를 이제 이런 문제 때문에 교육당국이 대안으로 내놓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저출산 여파로 학생이 줄고 또 빈 교실이 늘어나는 위기, 서울도 결국 피해갈 수는 없는 상황인데요. 신도시의 과밀 학교 등 그리고 또 인구가 소멸되는 지역인 소규모 학교 등 중요한 것은 학생들의 학습권과 교육받을 권리가 결코 침해받는 일은 없어야 하는 것 같습니다.